자, 교만은 멸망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속에서 지혜를 얻고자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여 우리 마음속에 변화와 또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자라날 것을 확신합니다. 자, 태양 같은 별은 지구와 비슷한 거리에 두고 도는 지구의 크기의 암석형 행성이 우리 은하계에 많게는 육십억 개가 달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자, 우주에 우리는 지구에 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과학책에 나와 있는 에세이 내용인데, 자, 지구에 살고 있습니다. 그 지구는 태양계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봤을 때 지구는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근데 그 태양계는 더 큽니다. 근데 우주에서 봤을 때 태양계는 너무나 작습니다. 심지어는 과학자들이 추측을 하는 겁니다. 지구와 같은 행성이 아마 육십억 개가 있을 것이다. 육십억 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추측을 하는 겁니다. 워낙 우주가 넓기 때문에 이 우주는 워낙 넓고 태양계의 지구는 그에서 정말 모래와 같이 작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우주를 볼, 바라볼 때마다 우리는 느끼는 게 있습니다. 과학자들도 그렇게 느낀다고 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구나. 우리는 정말 작고 작은 존재이구나. 지구의 이 생태계 속에서 너무나 작은 존재라는 겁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은 우리 마음속에 이 거대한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 위에 있으려고 애를 쓰는 가끔 그런 인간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 우주 안에 있는 이, 이 아주 작은 생명체 인간이 꼭 전 세계를 지배하는 것처럼 우주를 창과, 창조한 것처럼 말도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걸 볼 때마다 마음이 너무나 아픕니다. 우리 모두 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그런 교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이게 얼마나 보잘것없는 짓인지를 알 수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지구는 생태계가 있습니다. 이 생태계는 어떻게 움직이냐면 과학책에 보면 안정된 생태계는 어떤 요인에 의해 생태계의 평형이 일시적으로 깨지더라도 뭔가 무너지더라도 다시 스스로 회복합니다. 조절 능력이 있습니다. 스스로 회복하고 다시 조화를 만들어내고 스스로 자정작용을 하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이게 생태계의 항상성입니다. 그대로 유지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과학적인 얘기도 불구하고 성경에도 비슷한 얘기했습니다. 공중에 있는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더라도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모든 생태계는 하나님께서 움직이고 계시고 조화를 통해서 모두 하나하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모두 다 먹이시고 계시는 겁니다. 먹이시고 계시는 겁니다.
이 어마어마한 자연과 대지 앞에 우리는 숙연해진다고 합니다. 자연을 볼 때마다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우주를 볼 때마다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겸손이 정말 어떤 것인지 적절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경제학적으로도 한번 잘 나가는 기업들이 갑자기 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잘 나가는 기업이 망할까요? 어마어마하게 뉴스에도 나오고, 야, 성공신화야, 막 세미나도 하고 책도 나오고 쏟아집니다. 근데 그 이후에 그 기업들이 어떻게 됐는지를 어, 알 수가 없습니다. 찾아보면 없어졌거나 패망합니다. 왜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자신의 기업과 환경을 지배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기업의 성공한 씨이오는, 대표는 자신의 기업의 환경을 지배한다. 내가 곧 기업이야. 내가 곧 신이야. 하면서 머리꽃까지 올라가는 그런 자신감이 넘치는 거죠. 기업과 자신을 동일시해 개인과 기업의 이익 사이에 명확한 경계가 없습니다. 개념이 없어진 겁니다. 내가 곧 기업이야. 내가 곧 이걸 지배, 모든 걸 다 가진 것 같아. 라고 얘기합니다. 모든 해답은 자신이 쥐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곧 진리야. 그러니까 본인이 어떻게 된 겁니까? 신이 된 겁니다. 근데 이러한 사람들이 이러한 사람들이 그렇게 잘 나가던 기업들이 한 방에 없어지고 사라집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럴까요? 잘못된 결정을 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곧 진리야. 지금은 투자할 때야. 기업을 확장하겠어. 앞으로도 잘 될 거야. 미래 가치에 대해서 어, 투자를 하는데 계속 발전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확장을 하고 무리한 확장을 하다가 결국 빚더미에 올라서 무너지는 게 그 기업들의 특징입니다. 근데 역사에도 이런 일이 흔합니다. 우리 자 중국에 항우가 있습니다. 항우. 우리 장기판에 한나라, 초나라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한 초나라의 항우와 자, 이 항우는 어떤 사람이에요? 명문가의 후예입니다. 집안도 좋고 힘도 세고 카리스마도 넘치는 사람입니다. 백 번 싸우면 구십 번 이길 정도로 어마어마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중국을 누가 통일해야 됩니까? 항우가 통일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과 대립했던 한나라의 유방은 열다섯 살이나 많지만 보잘것없는 농사꾼의 자식입니다. 농사꾼 자식이에요. 성격도 안 좋고 비열한 사람입니다. 배경적으로 보면 유방은 항우의 적수가 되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둘이 싸우는 것 자체도 유방한테는 영광입니다. 영광. 어마어마한 사람과 경기를 하는 거죠. 전쟁을 하는 겁니다.
중국을 통일한 인물이 되지 못합니다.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유방이 한나라를 통일하고 지금도 중국인들을 한나라, 한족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지금 중국인들이 쓰는 그 글자를 한나라의 글자, 한자라고 부릅니다. 그 정도로 항우와 유방의 이 전쟁은요, 어마했습니다. 근데 왜 유방이 이겼을까요? 왜 유방이 이겼을까요? 항우는 본인이 최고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최고야. 내 결정이 곧 뭐야? 진리야 라고 생각한 거죠. 아까 기업가의 씨이오들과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내 결정이 최고였어. 응? 내가 하는 대로 하면 승리할 수 있어. 시대가 변하고 시간이 변하고 전술이 변하고 지형이 변해도 본인들의 과거에 얽매여서, 본인들의 과거의 지식에 얽매여서 어떡합니까? 백 퍼센트 이길 거야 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전략가들도 항우에게 전략을 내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 목구멍까지 올라왔다 하더라도 말을 못하는 거죠. 항우가 어차피 들어주지 않을 거니까. 근데 유방은 어땠습니까? 난 지식이 부족해. <clears throat> 난 이 싸움에 이길 수가 없어. 그러므로 항상 부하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전술이 나와도 또 물어보는 그런 전술을 폈습니다. 결국 어땠을까요? 유방이 승리를 거뒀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통일 과정이 만들어진 겁니다. 성경에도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고린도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을 보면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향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을 지혜 있는 줄 생각하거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모두 다 자신만의 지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리석, 어리석은 자가 되라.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무슨 말입니까? 자, 로마, 고린도전서 일 장을 보면 좀 더 명확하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어리석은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이 약한 사람이 강함보다 더 강합니다. 즉, 하나님은 내가 겸손할 때, 나를 내려놓을 때 하나님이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다 할 수 있어. 나는 모든 게 다 돼. 내가 하는 게 곧 진리야. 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은 뭐하러 도와주겠습니까? 하나님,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오로지 이 어마어마한 우주와 자연이 조화를 만들어낸 지구를 창조하시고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이 진정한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니. 아까 얘기하지 않습니까? 경영자들이 내가 곧 성공했어. 한 번 성공한 걸로 어떻게 됩니까? 응? 계속 성공할 수 있을 거야. 잘 나갈 수 있을 거야. 내가 최고야. 내가 하는 일은 뭐든지 할 수 있어. 라는 이 말도 안 되는 아집에 빠졌을 때 자신감과 긍정적 사고방식과 아집은 다른 겁니다. 아집, 자기의 아집에 빠져서 남들의 얘기를 들어주지 못하는 자기가 칠리는 독단적인 사람일 때 결국 자기 꾀에 빠진다라는 겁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사입니다. 근데 요아스 아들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이 들키지 않으려고 나중에 미디안하고 싸우지 않습니까? 어, 미디안은 너무 무서워. 포도주 틀에서 몰래 밀리상을 타작하고 본인의 땅에서도 몰래 타작합니다. 미디안이 무서워서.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됐습니까? 장군이 됐습니다. 완전히 뭐, 뭐, 뭐가 안 됩니까? 뭐 이렇게 대담하거나 능력이 있거나 미, 미디안을 박살낼 수 있는 전술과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겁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은 이 사람을 썼을까요? 어리석은 자가 됐기 때문입니다. 기드온의, 기드온 사사기를 보면 기드온은 하나님 말씀에 끝없이 순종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릅니다. 사람을 믿고 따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향대로 나아갑니다. 사람들은 기드온을 보고 비아냥거렸습니다. 절대 이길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했더니 삼백 명을 가지고 삼백 명을 가지고 나팔을 불 때 주께서 모든 적들이 저희들끼리 칼로 치게 하셨으니 서로 싸우는 겁니다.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 거지만 전쟁에서 현대전에도 아주 흔한 겁니다, 여러분. 응? 자, 일본 군이 자, 만주에 있는 우리나라 군대를 봉오동 전투나 청산리 대첩에서 이 적은 독립군이 승리할 수 있었던 건 지형과 전술도 중요했지만 일본의 어리석음입니다. 겁에 질려서 지네끼리 막 포 쏘고 총 쏘고 하다가 섬멸당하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얼마나 죽었습니까? 칼 쓰는 군인 십이만 명이 전사하였다. 십이만 명이 전사했다. 삼백 명으로 십이만 명을 전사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합니까? 어리석은 자. 여기서 어리석은 자는 뭡니까? 좀 더 잘 번역한다면, 번역한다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그런 사람이 뭐라고 합니까? 지혜로운 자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사야 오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지금의 경제학이나 역사학을 봤을 때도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는 완전 명확합니다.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지혜롭다 외치는 성공한 기업인이나 지혜롭다라고 외치는 누굽니까? 자, 아까 봤던 초나라의 항우나 모두 다 어떻게 됐어요? 화 있을진저 스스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내가 최고야! 내가 최고가 될 수 있어! 했던 사람들도 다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십 절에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여기서 지혜로운 자는 뭡니까? 자기 오만에 빠져있는 사람, 교만에 빠져있는 사람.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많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볼로파다. 난 게바파다. 난 바울파다. 너희는 잘못된 것이다. 게바파. 바울이 옳은 것이다. 아볼로가 옳은 것이다. 자랑하며 다투고 시기하는 무슨 주의자요? 난 누구의 지지자요? 다 자랑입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건 뭡니까? 나는 누구의 자랑입니다. 나는 무슨 주의자요? 교회에 와서 어? 나는 민주주의자요. 예수주의자 아닙니까? 목사라는 사람들이 민주주의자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공산주의가 교회를 멸망시킬 겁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지식과 본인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전혀 없이 본인의 지식으로 성도들을 쇠뇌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자기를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정말 위대한 인물입니다. 지식이나 가말리엘 문화의 수석이고 엄청난 석학입니다. 율법학자입니다. 유대인에서 출세할 수 있었습니다. 최고의 엘리트였습니다. 그런 사울이 이름을 바울로 바꿉니다. 바울의 이름 뜻이 뭡니까? 작은 자. 난 스스로 작은 자. 예수 그리스도에 비교하면 나는 너무나 작은 자다. 우주를 볼 때마다 우리는 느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너무나 작은 자입니다. 모래알과 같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 만든 세계에 의해서, 이 자연의 조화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 사람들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알아봤자 지금의 아시, 아는 지식이 몇십 년 내에는 진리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과거에는 지구가 네모나다고 얘기했습니다. 진리였습니까? 지구를 중심으로 태양이 돈다고 생각했습니다. 진리였습니까? 진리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지식은 그 정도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위대한 것처럼 공부하고 해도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무것도 내려놓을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에게 순종하고 따라가는 사람에게 그 사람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이 말을 기억합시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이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안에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 묵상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를 향하여 지혜로운 사람이 되지 말고 어리석은 사람이 되라. 자기 아집에 빠져있는 사람이 되지 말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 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의 뜻을 잘 새겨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사랑하시고 한국교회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어울림교회였습니다. 여러분에게 구독과 어, 좋아요, 댓글 달아주신 건 저에게 힘이 됩니다.